박선주는 잘 알려진 음악 평론가로 최근 심사 패널에 대한 후보로 나섰습니다. 이 소식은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다른 프로그램에서의 가혹한 발언으로 인해 많은 시청자들이 그녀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박선주는 미스트롯 삼 일초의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 타이거 마스터로 나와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주저없이 자신의 시각을 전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지만 동시에 참가자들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객관적인 평가로 칭찬을 받았습니다. 박선주는 최근 녹음에서 다른 심사위원들과는 다른 시각을 보여주었다고 소식통들은 전했습니다. 다른 심사위원들이 참가자의 공연을 칭찬하고 격려할 때 박선주는 대담한 발언을 하여 분위기를 고조시켰습니다. 이는 박선주와 이찬원 사이에 격렬한 토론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박선주는 이찬원의 말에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참가자가 노래의 의미를 깨뜨리고 완벽하지 않게 만들었다고 믿습니다. 이로 인해 이찬원과 박선주 사이에 말다툼이 일어났습니다. 마침내 많은 심의 끝에 그 둘은 합의에 도달하고 최종 결정을 내렸습니다. 미스트롯 삼 내 팬들은 두 명의 마스터 간의 충돌 결과를 보기 위해 새로운 에피소드를 열광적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박선주와 이찬원 사이의 충돌 외에도 쇼에 새로운 마스터들이 소개되는 것에도 기대감이 높습니다. 작곡가이자 가수인 주영훈과 가수 프로듀서인 선주가 추가되어 악마의 네 명의 마스터인 다크리퍼스가 완성되었습니다. 미스트롯 삼의 이 새로운 에피소드는 더욱 많은 재능과 창의력으로 가득할 것을 약속합니다. 관객들은 마스터들이 작성한 하트송 평가에서의 좋은 평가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사건 속에서 그들은 갈등하는 의견을 통합해야 하는 작곡가 그룹으로 나타납니다. 그들은 이미 코마 상태인 마스터들과 함께 합류하여 이른바 다크리퍼스의 네 명의 왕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마스터 그룹과 이찬원과 박선주 사이에 계속되는 논쟁을 통해 미스트롯 삼의 새로운 에피소드는 관객들 사이에서 큰 호기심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사람들은 두 명의 마스터와 그들의 창의적인 공연이 어떻게 반응을 일으키고 음악의 경계를 넓힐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계속해서 미스트롯 삼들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